자, 일월 육일 화요일 아침 주식방송 시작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오늘 장에서 상한가 주가 급등, 당일 슈팅, 어, 당일 급등 기대되는 종목 탑쓰리로 추려서 알아볼 건데요. 자, 그럼 오늘 장에서 상한가 주가 급등, 당일 슈팅 기대가 되는 단타 유망주 과연 어떤 종목이 있을지 지금 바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빠르게 감사 인사부터 전해드리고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주식또바기 유튜브 채널이 벌써 구독자 십오만 명을 돌파하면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건 전부 다 아, 그동안 오 년 동안 제 영상 항상 지켜봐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많이들 참여해 주셨던 우리 구독자분들, 다 우리 시청자분들 덕분이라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감사한 마음에 보답 드리고자 구독자 이십만 명 돌파 기원 감사 이벤트를 또 어, 준비해 왔는데요. 자, 어떤 이벤트냐? 자, 원래대로라면 어, 무려 월간 이제 삼십만 원 상당에 달하는 멤버십에 가입해야만 제공해 드리던 이 주식또바기 주식공부방 단타하기 좋은 종목들, 그리고 단타하기 좋은 종목들 만들어내는 그날그날의 핵심 모멘텀과 속보들 공유해드리는 이 주식공부방 무료로 입장시켜드리고요. 그리고 또 중장기 대장주 레포트, 매월 제가 종목 딱 하나씩만 뽑아가지고 월간 대장주 top pick으로 현시점 주도주 섹터 대장주, 중장기 투자하기 좋은 종목 이렇게 여러분들께 대장주 딱 하나씩 잡아드리는 거 있는데 그것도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번에 제공해드리는 이벤트 진행한다라는 거예요. 즉 단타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주식 공부방과 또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대장주 레포트, 또 둘 다 하시는 분들께는 포트폴리오 분산에 도움이 될 요것들 무료로 챙겨드린다라는 것이죠. 주식 공부방 한 번 더 보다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제가 장중에 여러분들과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반까지 정규장 시간 동안 함께 하면서 아, 그날 그날의 급등주 만들어낼 만한 주요 모멘텀 속보와 또 그 모멘텀으로 인해 주가 급등이 나올 것 같은 유망 종목들, 단타하기 좋은 종목들까지도 바로바로 공유를 실시간으로 해드리는 게 요 주식 공부방이고, 대장주 레포트는 뭐다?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매월 대장주 딱 하나씩 뽑아서 이렇게 중장기 투자하실 분들을 위한 종목 소개해드리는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취향껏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식 공부방, 대장주, 아, 중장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장주 레포트 챙겨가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이 주식 공부방에서 어떤 종목들 소개해드리는지 어, 실제로 한번 같이 볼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주식 공부방에서 어떤 종목들 소개해드리고 있냐, 여러분들 한번 어, 같이 보시면은, 자, 지금 이렇게 주식또바기 주식공부방 실제로 나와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실제로 이만 천사백 명 넘게 입장해 계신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로 이만 천 명 넘는 분들이 함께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함께 투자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주식공부방 누가 직접 운영한다? 저 조매니저가 직접 운영하고 여러분들께 정보 공유 무료로 제가 직접 해드리고 있다라는 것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실용적이고 실질적이고 실전 수익 내시는데 도움될 만한 정보 공유해드리는 게 목표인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실제로 어떤 종목 공유해드렸는지, 어떤 종목 소개해드리고 있는지 실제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주식또바기 주식공부방 맞죠? 그쵸? 우리 이렇게 여러분들 어, 날짜 일월 오일자 가장 최근 거래일자 맞죠? 일월 오일자로 어떤 종목 제가 브리핑해드렸어요. 한미반도체 브리핑해드렸어요. 맞죠? 일월 오일 한미반도체. 여러분들 공부 차원에서 간단하게 이 종목이 어떤 모멘텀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드리면서 일월 오일 한미반도체 몇 시 몇 분에 소개해드렸다? 아침 아홉 시 사 분에 소개해드렸죠. 아침 아홉 시 사 분에. 그렇죠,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아침 아홉 시 사 분에 일월 오일자로, 그렇죠? 일월 오일자로 아침 아홉 시 사 분에 한미반도체 소개해드렸는데, 이따가 요 주식공부방 입장하는 방법은 이따가 제가 바로 이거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 끝나면 바로 소개해드릴 거예요. 삼십 초. 삼십 초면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것도 무료로. 어쨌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따가 제가 안내해드리는 방법대로 주식공부방 들어오셔서 이렇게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 장 열리자마자 공유 받아가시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자, 한미반도체 보면 어떻게 된 종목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장대 양봉 슈팅 나온 종목입니다. 장중에 무려 이십육 퍼센트 당일 급등 나왔기 때문에 아, 우리 구독자분들 이따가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주식공부방 입장 신청하시면은 이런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 챙겨갈 수 있도록 어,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건데, 자, 한미반도체 제가 아홉 시 사 분, 아홉 시 사 분쯤에 이렇게 여러분들 소개해드렸잖아요. 아홉 시 사 분이면 여러분들 여기에요. 여기입니다. 그쵸? 자, 장 초반에 수급 유입되는 거 딱 보자마자 딱 장 초반에 여기 아홉 시 사 분에, 그쵸? 아홉 시 사 분에 십오만 팔천이백 원일 때 잡아드렸죠. 그리고 나서 뭐야, 오후 두 시까지 횡보하는 듯 했으나 결국 어떻게 했다? 여기서, 여기서 소개해드리고 나서 오후 두 시까지 횡보하는 듯 했으나 오후 두 시부터 폭발적으로 치고 올라가서 결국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는 장중에 무려 이십칠 퍼센트나 주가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한미반도체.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 당일 단타하기 좋을 만한 종목들 보이면 바로바로 소개를 해드리는 게 이 주식 공부방이다라는 거고, 뭐 여러분들 장중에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뭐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뿐만 아니라 또 일월 오일자로 어떤 종목도 브리핑해드렸다. 테라뷰, 테라뷰 종목도 브리핑해드렸어요. 이것도 어떤 종목인지 좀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서 아, 핵심 기사도 관련 기사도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일월 오일 테라뷰 얘도 아침 아홉 시 육 분이면 장 초반에 소개해드린 거죠. 자, 여러분들 테라뷰도 보겠습니다. 얘도 양봉 나왔습니다. 맞죠? 슈팅 나왔는데 테라뷰 보면은 일월 오일자로 장중에 무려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그러니까 상한가 주가 폭등 나왔고 장마감 종가 역시 이십이 퍼센트 강세 유지하면서 마감한 종목이 바로 뭐다? 테라뷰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맞죠? 자, 테라뷰 종목도 장 초반에 여러분들 아홉 시 오 분이었나요? 육 분이었나요? 여기서, 여기서 소개해드린 다음에 바로 이렇게 상한가까지, 상한가, 상한가까지 직행해버렸던 게 바로 테라뷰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주식공부방 따라서 입장 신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보다 이런 종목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 보시면 역시나 일월 오일자로 어떤 종목 브리핑? 파로스아이바이오, 파로스아이바이오 브리핑 해드렸죠. 역시 모멘텀 체크 해드리면서 파로스아이바이오도 여러분들 아홉 시 한 이십사 분 뭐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 자, 파로스아이바이오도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어, 이렇게 장대 한봉 슈팅 나온 종목이다. 장마감 종가만 하더라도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점 오 퍼센트였고요. 파로스아이바이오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장중에 상한가 주가 급등 나왔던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면 파로스아이바이오 제가 아홉 시 사 분이었나, 아, 아홉 시 몇 분이었죠? 여러분들 이거? 음, 아홉 시 이십사 분에 소개해드렸던 종목인데, 자, 파로스아이바이오 아홉 시 이십사 여기에요. 이렇게 장 초반에 스물스물 오르고 있을 때, 그쵸? 그때 구천사백 원일 때 여기서, 여기서 소개해드렸는데 뭐다? 열 시 이십삼 분까지 이후에 직행해버려서 얘도 어, 이렇게 상한가 주가 폭등 나왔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쭉쭉 주가 급등 나올 것 같은 종목 제 눈에 전망되는 거 있으면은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려서 여러분들이 매매 판단에 한번 능동적으로 참고해 보시고 주체적으로 판단 내려보셔서 만약에 매매에 참고하시고 활용하셨을 때 여러분들한테 실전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 자, 일월 오일 컨택 이런 종목도 드렸는데 컨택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오후 한 시, 한 시에, 그쵸? 오후에 시간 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장 초반에 안 되고, 그죠? 그렇게 소개해드렸는데 컨택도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거래대금 동반되면서 슈팅 나온 종목이었어요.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어? 얘도 상한가 주가 폭등 나왔고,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컨택도 제가 이거 한 시 몇 분에 소개해드렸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한 시 몇 분이면 아직까지 바닥에 있을 때예요. 맞죠? 근데 여러분들 바로 한 두 시, 아, 한 시 한 반부터 해가지고 주가 폭등 나오기 시작해서 한 시 사십 분 되니까 얘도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 주가 폭등이 나와줬다. 자, 주식 공부방 이렇게 여러분들 어, 그날 그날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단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당일 급등 기대되는 종목들과 당일 급등 나올 만한 모멘텀들 소개해드리는 게 이 주식 공부방이고요. 입장 방법 맞아, 대장주 레포트까지만 말씀드리고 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장주 레포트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매월 대장주 레포트 드려요. 근데 이십오 년 일월에 대장주는 제가 현대차로 드렸었는데 일월에 현대차 여기였지만 뭐다? 요렇게 삼십만 원대까지 올랐었고 이십이만 원대 드렸던 대장주 현대차가 삼십삼만 원까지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넘게 올랐다. 자, 역시 저는 여러분들 이거 증거 근거 없는 이야기 드리지 않기 때문에 보면 제가 이렇게 현대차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거 언제? 일월 맞죠? 그쵸? 일월 대장주 레포트 이십오 년 일월 맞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 이십오 년 제가 이렇게 이십오 년 오월에 대장주로 드렸던 게 삼성전자입니다. 맞죠? 이렇게 제가 어, 삼성전자 종목 드렸던 게 오월이에요. 사월 말. 그쵸? 근데 여러분들 삼성전자도 결국 보면 어떻게 됐다? 어, 여러분들께 중장기 대장주로 드리는 게 삼성, 아, 뭐야, 대장주 레포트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삼성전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월이면 오만 얼마 하던 때였어요. 오만 얼마 하던 때 드렸는데 지금 이거 최근에 지금 십삼만 원 뚫었죠? 십삼만 원 뚫었습니다. 이거 차트 자료화면 만들던 때도 십일만 칠천 원이었는데 이거 뚫어서 최근에 십삼만 원 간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거의 세 배 가까이 오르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세 배 가까이 오르고 있어요. 제가 대장주 레포트로 어, 잡아드리고 나서. 그리고 또 여러분들 보시면은 역시나 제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대장주로 드렸던 게 이십오 년 칠월입니다. 맞죠? 이십오 년 칠월. 그죠? 실제로 보면 칠월 일일 날 대장주 레포트로 드렸던 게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뭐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얘도 대장주 레포트도 지금 얘 이십만, 삼십만 원이 채 안 될 때, 삼십만 원이 채 안 될 때 알려드렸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 그 이후로 오십삼만 원 찍었죠. 그쵸? 그 마지막으로 어, 대장주 레포트 드렸던 게 구월 대장주로 로보티즈 드렸던 건데 구월 대장주 로보티즈 십만 원 안 될 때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삼십이만 원 뚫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얘는 세 배 넘게 올랐죠. 로보티즈는 중장기 구월 대장주로 드렸던 거, 그쵸? 제가 이렇게 로보티즈 구월 팔월 이십구일 날 작성해서 드렸다, 맞죠? 실제로 방송 업로드 시간도 팔월 이십구일이고, 그쵸? 이렇게 아직 레인보우 로보틱스 구만 원도 안 됐을 때, 아, 십만 원도 안 될 때 드렸던 건데 지금 최근에 삼십이만 원 뚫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어, 활용하시면 되겠죠. 중장기 투자 좋아하시는 분들, 잘하고 싶으신 분들, 또 단타 잘하고 싶은 분들, 아니면 둘 다 잘하고 싶은 분들은 둘 다 신청해가지고 무료로 챙겨가시면 되는데, 어쨌든 어떻게 하면 챙겨가실 수 있다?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딱 삼십 초, 딱 삼십 초면 끝나는 간단한 설문조사 하나만 참여해 주시면 누구나 다, 전부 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시라면 오늘 저를 처음 알게 되신 분들이건 기존 구독자분들이건 누구나 다 전부 다 무료로 챙겨드리는 게 바로 이 주식또바기 구독자 감사 이벤트, 이 주식공부방 초대장과 또 대장주 레포트인데요. 자, 뜬금없이 웬 설문조사냐? 자, 여러분들 제가 오 년 동안 유튜버로 활동하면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건 결국 뭐다? 끊임없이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콘텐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뭐 섹터 전망, 뭐 종목 정보 이런 것들 위주로 제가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콘텐츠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 이 설문조사 어떻게 하면 참여할 수 있고 또 참여했을 때 어떻게 공부방이란 대장주 레포트 받아갈 수 있냐? 아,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이 영상 보고 계시잖아요. 이 영상 아래로 내리면 아래로 내리면 뭐가 나올 거냐면 댓글 부분 나오잖아요. 그렇죠? 댓글. 그렇죠? 그럼 그 댓글에 첫 번째 첫 번째 댓글 보시면은 뭐다? 제가 직접 작성해둔 이 댓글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제가 직접 작성해둔 댓글. 그렇죠? 그럼 이 제가 직접 작성해둔 댓글의 첫 번째 줄 보시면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조매니저 직접 운영 주식공부방 입장 안내, 그쵸? 이거 있죠? 그럼 여기 밑에 옆에, 옆에 이거 파란색 글씨 보입니다. 이거, 그쵸? 이거 클릭하시면은 설문조사 참여하시고 바로 대장주 레포트랑 어, 대장 뭐야 주식공부방 초대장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다시 어 나도 주식공부방 초대장 받고 싶어요, 대장주 레포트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로 내려서 댓글 있는 창 확인하신 다음에 그 댓글에 첫 번째 줄에 보시면 뭐다? 아, 첫 번째 댓글 보시면 제가 직접 작성해둔 댓글이 있을 거고, 조매니저 운영 주식공부방 입장 안내라고 하면서 파란색 글씨 요거 링크 클릭하시면 뭐다? 음, 설문조사 참여하셔가지고 주식공부방이랑 대장주 레포트 챙겨가실 수 있다. 이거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될 거냐면 여러분들 이 화면 나올 거예요. 그쵸? 여기서 이제 대장주 레포트랑 주식공부방 입장 필요하시면 삼십 초면 끝나는 설문조사 참여하시고 다 챙겨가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내리면요, 설문조사 나와요. 근데 되게 간단합니다. 구독자 여부 체크해 주시면 돼요. 맞으면 O, 아니면 X. X 누르더라도 그냥 솔직하게 답하시면 돼요. X 누르시더라도 구독 안 하셨더라도 주식공부방 초대장하고 대장주 레포트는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뭐 주식 투자하신 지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도 그냥 여러분들 그냥 솔직하게 대답하시면 되고, 여러분들 투자 선호하시는 스타일, 뭐 데이 트레이딩이나 스윙, 중장기, 배당주 등등 여러분들 스타일 그냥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떤 목적으로 주식 투자하고 계신지, 뭐 제이의 월급, 용돈벌이, 아니면 경제적 자유, 노후자금 마련 등등 어, 솔직하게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또 최근에 투자 성과 어떻게 체감하고 계신지, 뭐 손실 중이신지, 본전 수준이신지, 소폭 혹은 큰 폭 수익 중이신지, 그리고 또 혹시 목표 수익률을 어느 정도로 바라보고 투자하고 계신지 이런 거 그냥 어, 여러분들 솔직하게 답해 주시면 되고, 또 여유 시드 규모는 어느 정도라고 지금 본인 스스로 생각하시는지, 그렇죠? 그리고 또 저희 채널 평소에 보시면서 하시고 싶었던 말씀 있으시면 어, 이렇게 기타 누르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죠? 하시고 싶었던 말씀 딱히 없으신 분들은 그냥 지금 이대로도 만족해요. 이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여기서부터 제일 중요한 거 나오죠. 뭡니까? 자, 여러분들이 결국 이 설문조사 왜 참여하고 계시다? 대장주 레포트나 아니면 주식공부방 초대장 필요하셔서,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클릭하시면 돼요. 그렇죠? 둘 다 원하시면 둘 다 원하신다고 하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자, 저희가 여러분들께 주식공부방 초대장이나 대장주 레포트 제대로 답장 드리려면, 제대로 안내해 드리려면 결국 어떻게 해야 된다? 설문조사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께 저희가 제대로 주식공부방 초대장하고 대장주 레포트 보내드리려면 여러분들 성함 제대로 입력해 주셔야겠죠. 그렇죠? 본명입니다. 본명. 무슨 뭐 별명 같은 거 안 되고 본명으로 하셔야 돼요. 핸드폰 본인 인증하듯이 어디 회원가입하실 때. 그렇죠? 그래야만 저희가 제대로 챙겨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이 주식공부방 초대장하고 대장주 레포트 안내 받으실 이 신청자분, 어, 그렇죠? 신청자분 번호 이거 제대로 연락해 주셔야 저희도 제대로 보내드리고 챙겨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끔씩 이거 특히 번호 같은 경우에는 이거 키패드로 입력하는 거기 때문에 가끔 손가락 잘못 눌러서 숫자 하나씩 엉뚱한 번호 입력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세요. 그러면 저희는 어쨌든 여러분들이 제대로 입력하셨을 때만 제대로 보내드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만약에 엉뚱한 사람 엉뚱한 번호 입력하면 거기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엉뚱한 분이 받게 되시잖아요. 그럼 그분도 고통스럽죠. 자꾸 뭐 저희가 주식공부방 초대장 드리는 게 그분 입장에선 스팸 같아 보일 수 있으니까. 그죠? 여러분 입장에서도 나 설문조사 했는데 왜 안 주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저희도 보내드렸는데 못 받았다고 하시니까 서로 답답해요. 그러니까 꼭 성함하고 요거 연락처는 제대로 한번 작성하실 때 제대로 작성하시길 바라고, 특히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한 번씩 번호를 잘못 입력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한 번 더 입력하시게끔 해놨다. 해서 여러분들 이거는 꼭 성함하고 연락처는 두 번, 세 번 확인하셔서 제일 중요한 거니까 제대로 받아가시려면, 챙겨가시려면, 그죠? 제대로 입력하시기 바라겠고, 만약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성함과 번호 잘못 입력하시면요 이렇게 안내 받으실 거예요. 어, 잘못 입력하셨다. 그쵸? 그러면 대장주 레포트나 주식공부방 초대장 못 받으신다. 다시 참여하셨는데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참여하신 분, 그러니까 제대로 성함과 연락처 입력하신 분께만 요거 이렇게 저희가 클릭만 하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챙겨드리기 때문에, 챙겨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뭐다? 성함하고 번호는 제대로 입력하시기 바라겠고요. 어쨌든 그리고 또 저희가 여러분들께 성함하고 연락처 여쭤봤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절차를 다 밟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 읽어보시고 제대로 다 읽어보시고 밑에 동의 하실 경우에만 동의 누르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맞죠? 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어, 나도 주식공부방 초대장이랑 대장주 레포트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라? 영상 아래로 내려서 댓글 있는 부분에 첫 번째 댓글은 아마 뭐일 거다? 제가 직접 작성해둔 댓글일 거다. 그 댓글의 첫 번째 줄에 있는 파란색 글자 요거 링크 클릭하시면 설문조사 참여하실 수 있고, 여기서 어, 설문 완료하신 분들께는 저희가 주식공부방 초대장이랑 대장주 레포트 제대로 챙겨드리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어, 인지하시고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신청자분들이 너무 많아지면은 당장 내일이라도 언제든 마감될 수 있는 소수 한정 이벤트, 구독자 감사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로바로 신청하시는 거 바라겠고요. 혹시나 만약에 하나 저희가 이제 신청자분들이 너무 많아서 조기에 마감하더라도 어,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는 저희가 마감 공지 따로 올리기 전에는 어, 딱히 이벤트 마감된 거 아니니까 또 바로바로 마음 놓고 편안하게 어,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항상 좋은 거, 기쁜 건 나, 주변에 나누면 두 배가 되죠. 네, 주변에 주식하시는 가족, 친구, 지인, 동료, 선배, 후배 분들께도 저희 채널, 제 영상, 제 이벤트 많이 많이 공유하셔서 요 주식 공부방이랑 대장주 레포트 함께 많이들 활용하시면서 안전투자, 성공투자 하실 수 있도록 주변에 많은 공유와 추천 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자, 다시 돌아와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한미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 종목 제가 어제도 강조해드렸고 바로 주가 급등이 나왔었는데 추가적인 슈팅 기대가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소개해드리는 우리나라 반도체 유망주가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어떤 반도체 만드는 회사 같아요? 여러분들 HBM 반도체 핵심 장비 기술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티씨본더라는 HBM 장비 반도체 생산 장비 분야에서 전 세계 시장 점유율 칠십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일 위의 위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에 슈퍼사이클을 맞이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그런 반도체 장비주가 되겠는데요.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모두 다 한미반도체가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주가 너무나 좋은 흐름 기대가 되고 있고, 여러분들 AI 슈퍼사이클이 지금 계속해서 불고 있잖아요. 근데 원래 예전에 그 골드러시 사태, 그러니까 우리나라 우리 전 세계의 인류의 역사상 이 금에 대한 골드러시가 벌어졌던 시기에도 금광을 운영하는 회사들이 아니라 금광에서 쓸 곡괭이 만드는 회사들이 촥촥촥촥 돈을 제일 많이 벌었습니다. 이 AI 시대에도 에이아이를 만들어 파는 회사들, 챗지피티나 제미나이 이런 회사들이 아니라 이 에이아이를 만드는 회사들의 도구가 되는 부품을 파는 회사들, 에이아이의 도구가 뭐예요? 반도체잖아요. 이 반도체 만드는 회사들이 주가가 쭉쭉쭉 오를 거예요. 지금 이 한미반도체가 그 대표적인 주자이고, 실제로 외국인과 기관 수급이 어때요? 미친 듯 쓸어 담고 있습니다. 이거 백만 원짜리거든요. 백, 천, 억, 십억, 백억, 천억. 한미반도체는요, 외국인 수급이 하루 만에 천사백구십억, 백오, 천오백칠십억. 그러니까 이틀 만에 삼천억 쓸어 담은 거예요. 기관 수급도 지금 이틀 만에 거의 칠백억 가까이 쓸어 담은 거고, 미친 겁니다. 그게 계속 올라주고 있어요. 거래대금 터지면서 가지고 있고, 한미반도체 제가 이미 한번 강조드려서 이 양봉 챙길 수 있도록 도와드렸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고 더 갈 것으로 기대가 저는 되기 때문에 소개해드리는 거고, 뭐 하루 이틀 빠질 수 있어요. 만약에 바로 이렇게 꼬라 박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관없다. 왜? 조정을 며칠 받더라도 결국 치고 올라갈 것으로 저는 기대가 되기 때문에. 맞죠? 한미반도체는요, 진짜 크게 갈 것으로 기대가 돼서 솔직히 목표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크게 갈 것 같은데 단기적인 목표가 굳이 굳이 잡아드리자면 십구만 원대 하나, 이십일만 원대 하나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구만 원대 하나 일 차 목표가, 이십일만 원대 하나 이 차 목표가. 그러면 각각 십 퍼센트 좀 넘게, 이십 퍼센트 좀, 좀, 좀 넘게 목표가 나올 겁니다. 아, 그리고 대한전선도 보면 좋겠죠. 이것도 똑같아요. AI 대호황이다. 데이터 센터 많이 짓는다. 뭐가 필요해요? 정, 전력 설비가 필요합니다. 전기 부족해요. 에이아이가 전기를 엄청나게 잡아먹는데 그 에이아이들이 써먹을 전기를 공급해줘야 돼요. 그 전기라는 걸 공급해주는 게 뭐예요? 결국 전력 설비고, 배전반이고 변압기고 케이블이에요. 그 배전반이랑 변압기랑 케이블 요런 거 만드는 대표 종목이 대한전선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미국 시장에서 지금 돈도 잘 벌고 있고요. 자, 대한전선 뭐 여러분들 얘도 지금 미쳤죠. 수급만 볼게요. 외국인 수급이 지금 계속 어? 크게 크게 들어와주고 있고, 특히 최근 이 거래일 동안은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풀매수하고 있어요. 그죠? 어, 여러분들 점진적으로 쫙 치고 올라줬다가 급등분 전부 다 반납해주고 어, 쉬어가는 시간 조정기 두 달 가까이 거친 다음에 이제 막 다시 전 고점 뚫어주려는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러면 너무 세요. 자, 지금 전일에 뭐다 여러분들 윗꼬리 없이 장대 양봉 마감도 했고요. 얘 지금 현재가 이만 오천구백 원이면 대략 이만 육천 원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이만 육천 원이니까 일 차 목표가 저라면 이만 팔천오백 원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이 차 목표가는요. 이 차 목표가는요. 저는요 여러분들 예, 삼만 천 원 한번 보겠습니다. 정리하면 어, 대한전선 일 차 목표가 이만 팔천오백 원 십 퍼센트 익절 구간, 이 차 목표가 삼만 천 원 이십 퍼센트 익절 구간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 일진전기입니다. 얘도 똑같아요. 어, AI 데이터 센터 확장으로 인한 전력 부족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어, 전력설비 핵심 부품, 음, 변압기 만드는 회사다. 어, 이렇게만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수주 계약도 잘 나오고 있어요. 돈 잘 버는 기업이란 얘기예요. 어, 일진전기 한번 볼 건데, 일진전기 여기 있네요. 어, 일진전기 보시면요, 일단은 외국인 수급이랑 기관 수급이 쫙쫙쫙쫙 들어와주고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수급하고 기관 수급이 많이 들어와주고 있고요. 어, 이렇게 쭉쭉쭉쭉 들어와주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어, 지금 한번 주가 폭등 해준 이래로 싹 조정받고 나서 오만 오천 원대에서 지지구간 형성해주다가 어, 이전에 전고점 뚫어주려는 흐름이 다시 한번 나와주고 있다. 맞죠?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가 육만 이천삼백 원 구간에 있지만 우리 이거 일 차 목표가 저라면, 저라면 육만 팔천 원, 육만 팔천 원 일 차 목표가로 한번 바라볼 것 같고, 다음 목표가는 여러분들 칠만 사천 원도 한번 바라볼 것 같습니다. 칠만 사천 원. 그렇죠? 자, 일 차 목표가 육만 팔천 원, 이 차 목표가 칠만 사천 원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마지막으로 다음 종목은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네요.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입니다. 바이오 종목인데 어, 이제 우리가 반도체 쪽 하나, 전력설비 쪽 둘 해가지고 AI 대호황으로 인한 수혜주들을 봤으니까 분산 투자 관점에서 바이오도 최근에 분위기 좋거든요. 코스닥 대표 섹터이기 때문에.
바이오 쪽도 봐야 되겠는데, 어, 일단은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여러분들이 생소하실 종목이라 아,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내시경 혈관 치료 기기 만드는 회사고요. 또 글로벌 확장, 전 세계적으로 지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통망 쫙쫙 늘려나가고 있는데, 자, 넥스트바이오메디컬 같은 경우에는 어, 현직 의사들이 추천하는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가장 전도 유망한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보고 있고, 실제로 주가 흐름이 어때요? 바닥 지지선 한 번도 깨진 적이 없어요. 바닥 지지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한 번도 깨진 적 없이 건강한 주가가, 건강한 주식이 가지는 주가 흐름, 등락, 오르내림을 반복하면서 가더라도 저점 레벨은 계속해서 높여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직전 거래일 때 외국인 수급 육십이억이나 쫙 깔끔하게 어, 들어와줬고요. 지금 현재 주가 구만 이천 원이고 어, 우리 이거 저라면 일 차 목표가 십만, 십일만 원. 아, 참 정리합니다. 어, 십만 천 원. 십만 천 원 일 차 목표가 잡고요. 십만 천 원. 이 차 목표가 그냥 깔끔하게 십일만 원 잡겠습니다. 정리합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일 차 목표가 십만 천 원, 이 차 목표가 십일만 원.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주식공부방 무료 입장, 당일 급등주, 당일 단타할 만한 종목들, 그리고 주요 이슈들 소개해드리는 요 주식공부방과 또 중장기 대장주 레포트 알려드리는 이벤트 말씀드리면서 요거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말씀드렸잖아요. 자, 뭐라고요 여러분들? 이거 항상 많은 분들이 설명 한 번만 또 자세히 달라, 자세히 해달라 말씀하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건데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로 내리면 고정 댓글 나오고 그 고정 댓글에 있는 설문조사 삼십 초밖에 안 걸리니까 그거 참여하시면 뭐다? 주식공부방이나 대장주 레포트 다 받아가실 수 있다 라는 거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이거 신청자 폭주 현상이 자주 벌어지기 때문에 이 이벤트는 언제라도 마감될 수 있으니까 영상 보고 계시면 바로 신청하시는 것이 중요하겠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